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깨어 있으라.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강절 또 대림절, 영어로는 이제 Advent라고 이제 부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잘못 말한 것 같아요. Epiphany는 현현절이에요. 주현절. 1월 6일부터 되는 것이 Epiphany고, 대림절은 Advent라고 해서 이제 라틴어 Adventus라는 것에서 유래가 됐고, 뜻은 오심, 도착이라는 뜻이 이제 됩니다. 대림절은 이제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12월 전 네 번째 주간을, 네 개의 주간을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1월 30일하고 가장 가까운 주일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오늘이 11월 30일이잖아요. 11월 달부터 지금 시작이 돼서 이제 25일 전 주일까지가 이제 네 개의 주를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대림절에는 이렇게 우리 이제 교회력 보면 색깔들이 또 다 있어요. 색깔은 이제 보라색입니다. 그 초를 켜는데 하나만 폈잖아요. 두 번째 주는 두 개 켜고 그래요. 이제 보라색 초가 세 개가 들어가고 분홍색 초가 하나가 들어가요. 원래는. 그래서 이제 연한 보라색, 진한 보라색, 그 다음에 분홍색, 다시 보라색. 그리고 나서 가운데 원래 하얀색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네 개 초를 쓸 때는 이제 보라색이 앞에 두 개가 있으니까 나중에 한 번 더 켜고, 그리고 이제 성탄절에 이제 네 개를 다 이제 키는 것이 됩니다. 뭐 색깔마다 다 의미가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 저희 AI에 물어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잘 안내해 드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말씀드려야죠. 그래서 이제 이 대강절은 이제 오신 주님에 대해서 감사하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능력으로 삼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이제 살아가는 것이 성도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이 대강절이 됩니다. 이 대강절은요, 대강절을 잘 지켜야지 성탄절이 의미가 있어요. 오늘날에는 성탄절이 뭐 노는 날인 줄 알고 있어요. 다 그냥 유흥하고 뭐 이렇게 하는 날로 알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우리 기독교가 색깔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사실은. 여러분, 성탄절은 사실은 성경에는 없어요. 이 날을 성탄절로 지켜라라는 건 없어요. 성탄절이 왜 나왔냐면 당시 이제 동짓날 이 켈트족들이 거기서 동짓날에는 다 모든 민족들이 다 축제를 벌여요. 우리나라도 동짓날 팥 먹지 않습니까? 팥죽 먹고 그러잖아요. 네, 로마 켈트족들이 이제 동짓날 태양신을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날부터 태양이 길어지잖아요. 그때가 축제의 날이에요. 근데 그날을 크리스마스로 지킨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복음이 세상 문화를 압도였어요. 그래서 세상 문화, 빛은 니들이 태양이 빛이 아니라 태양의 신이 아니라 예수님이 빛이다. 그래서 그걸 갖고 온 거예요. 뺏어온 거예요. 근데 뭐 어떤 뭐 하나님의 교회 이런 데서는 뭐 로마 켈트족들이 하는 끔찍한 일들이 있거든요. 그 축제하면서 그런 걸 보여주면서 이런 것을 지키고 있다 기독교가 막 이러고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그들의 절기를 뺏어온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이 압도했기 때문에. 예? 복음이 압도했어요. 그때는 세상을 압도해서 그들의 문화를 갖고 온 거예요. 갖고 와서 크리스마스 그리고 예수님이 이날 탄생한 것으로 우리가 기념하자라고 했어요. 신학적인 것도 있지만 신학적인 건 크리스마스 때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지금 말하면 또 너무 재밌어서 말씀을 안 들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게 반대가 돼버렸어요. 오늘날에는 크리스마스가 그래서 거룩하고 예수님 탄생하시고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고 이래야 되는데 크리스마스를 세상에 뺏겨버린 거예요. 세상 문화로 지금 막 온 도처에 있어요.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그래서 그 기억하고 크리스마스는 주님 오신 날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대림절기를 잘 지켜야 돼요. 이 4주간을 잘 보내야지 오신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다시 오실 주님, 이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는 이 4주를 딱 보내고 나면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정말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뭐 세상 나가서 디스코텍 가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흥청망청하는 것이 아니라, 예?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내가 주님을 기다려야지. 예? 이러한 절기가 이제 성탄절이 되는 것입니다. 이 대림절기는 그래서 중요해요. 그래서 대림절기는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사순절하고 거의 같은 레벨이에요. 사순절에 우리가 금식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다고 해서 대림절기도 그렇습니다. 금식하고 막 그래요. 사실은 전통적으로 지킨 데는 금식도 하고 막 이 절기 때 특별 새벽기도 막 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 교회는 그런 건 안 하지만, 그리고 우리 교회는 그래도 이 대림절기를 잘 지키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대림절기를 기억하시고 대림절기의 의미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날 우리에게 주시는 성무일과 하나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절기에는 이 내용을 꼭 묵상을 하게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있는데 이번에는 마태거든요. 이제 교회력이 새롭게 시작됐잖아요. 새롭게 시작하면서 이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작년까지는 누가의 해였어요. C, C, A, B, C에서 C였는데 올해는 다시 마태복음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A의 해가 돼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용은 다 같습니다. 마가나 누가나 다 이 내용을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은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이제 말기, 주님 다시 오실 때 일어나는 그 현상에 대해서 앞에서 쫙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마태복음 24장은 그 앞에서 그 쫙 얘기를 해요. 무슨 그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뭐가 나타나고 뭐 어떤 핍박이 일어나고 뭐 이런 것들이 쭉 나타나는 걸 설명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었지만은 두 가지로 우리가 핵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알 수가 없다. 이것이 핵심 메시지고요. 두 번째 핵심 메시지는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메시지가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주님이 오시는 날은 알 수 없다. 아무도 모른다. 누구도 모른다 그래요. 심지어 나도 모른다. 예수님이 그랬어요. 나도 모른다. 누구만 알아요? 하나님만 아신다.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사실이 우리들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보면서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첫 번째 청중, 그 청중이 누굴까요? 제자들이겠죠. 제자들이고 유대인들입니다. 첫 번째 청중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이것을 좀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당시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에게는요, 이 말씀은요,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고, 사실은 이 말씀을 정말 그럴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지금 한 명은 들림받고 한 명은 버려짐을 당하고 그래요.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건 구원에 대한 얘기인데, 아니 우리 유대인들이 한 명은 구원받고 한 명은 구원받지 못해? 이 생각을 갖게끔 하는 거예요. 이 말씀 들을 때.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는 선민 사상이 있어요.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게 있어요. 혈통적으로 자기들은 구원 못 받는다는 생각을 요만큼도 안 하고 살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여기 오셔가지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세례 요한이 무슨 말씀을 전했어요? 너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이라고 안심치 말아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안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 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잖아요. 회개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 때문에 누구나 다 구원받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았던 자들이 유대인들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혈통적으로 우리는 구원받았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그들의 믿음을 산산조각내고 있지 않습니까? 두 사람이 밭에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그냥 있고, 또 이렇게 맷돌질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있다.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50%구나. 이 말이 아닙니다. <laughs> 50%구나. 이 말이 아닙니다. 이게. 그것이 아니라, 아, 구원 못 받는 사람이 있어? 유대인 중에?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민이라도요, 깨어있지 않으면 버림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버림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말씀은요, 오늘 대림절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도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그냥 교회를 다닌다는 것으로, 내 직분이 있다는 것으로, 신앙의 연수가 있다는 것으로, 그걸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직접적인 의미는 그건 뭘까요? 실천적인 의미는 그래서 뭐냐면 오늘이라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겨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주는 이 말씀, 이 깨어 있어야 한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오늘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어저께 신앙생활을 안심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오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오늘 잃어버리면 안 된다. 오늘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을 들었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이 있든, 고난 중에 있든 다 누구에게나 지금 시간이 오늘에 지금 주어진 거 아닙니까? 눈 뜨고 있으면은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럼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신앙 안에서 살아야 돼요. 깨어있으면 보내야 돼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구원으로 끝난 삶이 아닙니다. 구원을 우리의 삶으로 구현해내야 돼요. 오늘 하루에 구현해내야 돼요. 여러분, 천국에 가는 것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렇지만 천국에 가는 것만큼, 천국에 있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오늘 하루의 삶이란 거예요. 예? 오늘 하루의 삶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천국이 보장되었다고 해서 지금 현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천국이 보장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야, 오늘 하루가 정말 귀중하구나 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주님 재림하신다는 그런 생각은 좋았는데, 주님을 기다리는 건 좋았는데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일도 안 하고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일하기 싫은 자들은 먹지도 말아라 막 그랬어요. 너희들이 일만 만드는 자들이야 <laughs> 막 이렇게 막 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서 5장에서는 뭐라고 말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이 없기 보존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 그러니까 육체가 보존된다는 것은 뭐냐면 육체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라는 거예요. 신앙 안에서 살라는 거예요. 뭐 다치면 안 되고 수지발모 뭐 이것이 아니라, 예? 이 육신의 시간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육신의 삶, 그것이 흠없게 보존되는 그런 삶을 살아라. 여러분 본문에 깨어있으라라는 이제 그 뒤에 가면 이제 그래서 깨어있으라 그러지 말하지 않습니까? 깨어있으라는 단어는 이제 그레고레오예요. 그레고레오. 그런데 이제 이 단어의 원어는 뭐냐면 에게이로라는 단어에서 이제 온 것입니다. 예, 온 거예요. 그레고레오라고 하는데 이 에게이로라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일어나다, 잠에서 깨다라는 뜻이에요. 깨어 있으라가 된 거죠. 깨어 있으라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경에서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 이 단어를 씁니다. 에게이로. 이 단어를 써요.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7절에서 천사가 이렇게 말해요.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셨다. 살아나셨다. 이때 에게이로를 씁니다. 살아나셨다. 이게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이 쓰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 이것의 진정한 뜻은 죽음의 삶에서 깨어 부활의 삶을 오늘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활하십니다. 믿습니까? 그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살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부활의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깨어있으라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주신 구원이 이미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구원이 예수님 오셔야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완성되었어요. 그래서 그 완성된 것 갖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오시면 완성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뭐냐면 이 세상이 완성되는 거예요. 이 세상. 여러분, 개인에게 주는 구원은 이미 완성이 됐습니다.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은 구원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그 믿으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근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뭐가 완성되느냐? 이 세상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물리적인 세상이 이제 온전하게 돼요. 그리고 심판이 일어나야 되고, 지금 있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죄와 의가 막 뒤엉켜져서 살아가는 세상이 바로 오늘날 세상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차에 딱 주신 거예요. 구원의 차, 방주라고 할까요? 예? 차라고 그래요. 차. <laughs> 자동차에 딱 두신 거예요. 그런데 자동차를 운전하고 다니면 아직 땅은 비포장도로인 거예요. 이게 세상이에요, 세상. 예?
우리는 구원의 차 안에 있는 거예요. 완전하게 있는 겁니다. 그건 주어진 거예요. 그런데 아직 도로는 비포장 도로란 거예요. 쿵쿵쿵쿵쿵. 그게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저 여러분이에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어떻게 돼요? 그 비포장 도로를 포장하는 거예요. 쫙 포장하는 거예요. 쿵쿵쿵쿵 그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직 완전하지 않은 것이지 예수님의 구원이 완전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우린 이미 완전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 깨어 있어라 하는 거예요. 깨어 있어라. 저는요, 어저께 설교 준비하면서 우리 어저께 남전도 회원들 굉장히 고생하셨어요. 밥 준비하셨지, 난로 옮기셨지, 저쪽에 있는 10년 묵은 그 나무 썩은 거 다 갖다 세 번이나 갖다 버리시고 그냥 제 10년 묵은 채찍이 다 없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10년 동안 나무를 저기다 다 싸놨거든요. 정리하면 싸놓고 그거 다 없애버렸어요 지금. 모르실 거예요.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관심 있는 분들. 저도 같이 하고 이제 올라가서 이제 사실 밥을 사드렸어야 되는데 밥을 못 사드려갖고 제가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너무 늦게 끝나서 주일 준비해야죠, 저는. 그래서 이제 와서 이제 그동안 묵상했던 거 이제 정리해놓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정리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예수님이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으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뭘 더 준비해라 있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뭘 더 준비해라. 내가 올 때 너 뭘 준비해가 뭘 내놔라 이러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의 형편과 능력에 따라 주님이 오시는 날 심판과 상급이 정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깨어 있어라 그랬어요. 깨어 있어라. 깨어만 있으면 된다. 왜 그래요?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 완전하기 때문에 깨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으면 된다. 이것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 우리의 형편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상급은 어디에 달려 있어요? 깨어 있음에 달려 있는 거예요. 정말 깨어 있은 자들. 하나님이 상급을 막 주는 거예요. 막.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갔던 자들 하나님이 상급을 막 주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 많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능력이 많다고 많이 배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깨어만 있으면 돼요. 그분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저는 대학도 삼수해서 들어갔지, 대학원도 재수해서 들어갔지, <laughs> 박사학위 받으러 갔는데 공부는커녕 공부는 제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졸업도 못하고 그냥 <laughs> 디플로마 하고 왔지. 그랬어요, 저는 그냥. 우리 뭐 친구들 후배들 보면 박사학위 갖고 뭐 강의도 나오고 근데 강의도 못해요. 실력은 있지만, 제 생각일 때 <laughs> 실력은 있지만 내밀 게 없는 거예요. 내밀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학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학위가 diploma 하나예요. 하나. 우리 후배가 날 비웃더라고요. 우리 교회 내 사무실에 가면요, diploma 딱 있거든요. Christian Worldview diploma 딱 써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와, 우리 목사님 공부 많이 했나 보다. <laughs> 그럴 텐데 아는 분들은 다 알아요. <laughs> 딱 보고 형 뭐야 이거 diploma야? PhD 같아. 막 이러고 그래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만 뭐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렇죠? 깨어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 우리가 상금 받는 거 아니라 깨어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저께 얼마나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얼마나 안심을 했는지 몰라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깨어있으라고 하셨지. 그거면 되는구나. 그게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필요 충분 조건. 여러분, 깨어있음이란 뭘까요? 그러면 영적 민감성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야 돼요. 오늘. 이 그레고레오는요, 술에 취하거나 마취된 상태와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즐거움이나 일상의 분주함, 노아의 시대 때 어떻게 돼요? 먹고 마시고 막 이랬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분주함에 영혼이 마비되지 않고 정신 바짝 차리고 영적으로 맑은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깨어있으라 하신 이유가 뭐예요? 주님 오시는 날을 모르게 하셨어요. 예측 불가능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은 우리에게 불안을 줍니다. 불안을 줘요. 그래서 이 사람도 마치 옆에 있는 사람도 예측 가능한 사람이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예측 가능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 예측 불가능한 사람은요, 같이 있으면 불안해요. 언제 또 화를 낼지. <laughs> 뭐 내가 뭔 말 하면 이렇게 예측이 불가능해. 막 이러면 안 돼요. 그렇다고 또 이 사람이 저렇게 하면 화를 내겠구나, 이런 걸 예측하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불안함을 줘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면 우리에게 불안을 주려고 모르게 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모르게 하셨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행동은 다 유익을 주기 위해서예요. 근데 그것의 근거가 뭐냐면 예수님이 주신 구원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완전하기 때문에 그날을 몰라도 되는 거예요. 몰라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에 보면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도적같이 온다고 그랬어요. 그것을 다 알지 않느냐? 하지만 우리에게는 도적같이 오지 않는다. 그 이유가 뭐냐? 우리가 빛의 아들들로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을 알아서가 아니라 빛의 아들들로 살고 빛의 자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도적같이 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완전하기 때문에 완전한 거예요. 완전한 거. 그러니까 그날이 언제든지 그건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은 뭐냐면요, 모르게 하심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모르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파수꾼이요. 파수꾼이란 건 뭔지 아시죠? 적군이 들어온 것을 지키고 있는 자들 아닙니까? 보초예요, 보초. 보초 쓰는 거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 보초. 보초가 적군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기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적군이 언제 올지 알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쉬면 돼요. <laughs> 총 놓고 자면 돼. 왜? 언제 올지 아니까. 그리고 오기 바로 5분 전에 일어나서 그들 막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 오시는 날을 모르게 하신 것도 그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완전합니다. 근데 인간은 죄인이에요. 그리고 세상은 어떻게 해요? 아주 울퉁불퉁해요. 울퉁불퉁해. 거기 영향력을 안 받을 수가 없어. 쿵쿵쿵쿵 거리고 거기서 오는 것이 너무나도 좋아요. 예? 어떤 분들은 옆에서 쿵쿵쿵쿵 거리면요, 우리는 가슴이 뛰는데 그 사람 다리가 떤대. 예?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구나. 예? 우리 교인들은 너무 거룩해갖고 디스코텍 이런 데 가보질 않아갖고 <laughs> 뭐 쿵쿵쿵쿵 거리면 뭐. 여러분, 세상이 그래요. 세상이 그래요. 우리 죄를 유혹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거기에 다 넘어가요. 예. 그래서 그것을 이겨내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봄이에요. 그래서 모르게 하신 거예요. 모르고 어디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깨어 있어라. 주님을 바라보고 늘 살아라. 그래야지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날과 그 시를 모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게 한 것도 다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늘 영적인 긴장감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게 한 겁니다. 거룩한 이 긴장감은 죄의 유혹이 올 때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는 거예요. 나태하려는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 바로 이 모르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아, 주님, 내가 내 디스코텍 갔는데 오시면 어떡해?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안 가는 거예요. 죄도 안 짓는 거예요. 그래서. 예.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늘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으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요, 불안이 아닙니다. 왜? 주님 주신 구원이 온전한 거예요. 불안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좋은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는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께서 대강절 첫 주일날 주시는 말씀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가 오는 날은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내가 준 구원이 완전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 구원을 붙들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라. 부활의 능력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라. 오늘 하루가 너에게 주어졌지 않느냐. 이 하루를 거룩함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활의 생명으로 영혼을 깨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함께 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셔서 주님 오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또 하루하루를 늘 버리지 않고 주의 은혜 가운데 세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있는 우리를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하루를 귀하게 여기고 늘 거룩함의 열매를 맺고 구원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